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크리스천으로 찾아뵙게 된 박정훈 목사입니다. 함께 나누실 찬송가는요, 사백사십팔 장입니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은혜로 함께 하실 말씀은요, 잠언 십팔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두 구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요, 입술로 뱉어지는 말에 대하여 농세를 잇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농부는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 땀 흘리는 것과 수고를 마다하지 않듯 마찬가지로 좋은 인생의 결실을 맺고자 한다면 말하는 것에 있어 아름다운 말, 긍정적인 말, 축복의 말과 어떤 은혜의 말들을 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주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농부는요, 가을에 풍성한 추수를 기대하며 자신의 힘과 노력을 상상 이상으로 쏟아붓습니다. 이른 봄에 들로 나가 퇴비를 준 후에 밭을 갈아엎고요, 좋은 토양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후에 좋은 씨앗만을 골라서 최상의 날을 선정하여 씨를 뿌리거나 또는 심습니다. 싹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퇴비와 물을 충분히 주어서요, 더욱 자라게 하고요. 그 과정에서 김도 메어주고 필요하다면 잘 자라도록 지지대도 하나하나 받쳐줍니다. 벌레도 잡아주고 솎아주기도 하고 격가지도 합니다. 그러므로 농부의 정성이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식탁 위에 올라오는 과일과 곡식들은요, 모두 예외 없이 수고와 정성 속에서 맺어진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들도 이러한 숙고와 수많은 고민 끝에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한마디의 말을 내기 위해 쏟아붓는 수고는 과연 우리에게 있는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혹여나 쉽게 생각하고 쉽게 내뱉는 말들이 우리 자신의 입에서 나온다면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악한 말을 심느냐 또는 선한 말을 심느냐에 따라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말씀합니다. 이십 절에서는 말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추수와 식사를 비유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는요, 언어와 결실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언어와 생사의 문제들로 언급하고 있지요. 즉 말이란 것은 단지 한 개인이 죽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 공동체 전체의 복지와 관계와 운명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혀에는 권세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혀에는 아무런 선악의 기준이 없지요. 다만 사용한 이의 마음과 선택이 어떤가에 따라 혀를 통해 선하고 정직한 내용이 때로는 반대로 저주와 악한 내용이 전달되고 표현된다고 합니다. 한마디 말로 인하여서 평생 원수로 지낼 수도 있고요. 상대방을 죽음으로 몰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와 한을 남기기도 하고요. 반면에 한마디의 말로 인하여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할 수 있고요. 굳게 닫혀져 있는 마음을 녹이기도 하고 갈라지고 원망과 불신으로 가득한 관계를요, 하나로 연합시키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볍게 생각 없이 말을 하던 습관이 있었다면 조금 더 생각하고 더욱 오랜 기간 숙고하고 기다릴 수 있는 여유와 인내를 가져야 하고요. 주로 상대방의 말을 평가하고 우선 판단하는 습관들이 있으셨다면 돌이켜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고 그의 수고와 좋은 점들을 보고자 하는 노력과 인정을 계속해서 품고 생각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전에도 제가 영화 역린에서 정종이 한 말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중용 이십삼 장의 내용인데요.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 정성스럽게 되면 겉으로 배어나오고 겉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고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변하면 생육한다. 그러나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농부가 씨앗 하나하나와 논밭의 고랑 하나하나를 소홀히 여기지 않고 각각을 소중히 돌보고 가꾸듯 우리의 말을 좀 더 잘 다듬고 숙성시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일 년 농사도 농부의 한순간에 그릇된 선택과 방심으로 여러 번 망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수고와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일들을 겪지 않으려면요, 평소에 항상 대비하는 자세와 만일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 항상 조심하고 근신하며 말을 내야 할 것을 꼭 마음에 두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마디 말을 하더라도 농부가 농사를 짓는 마음으로 정성을 들이고 집중하며 경건한 마음과 정직과 진실한 마음으로 하기 위한 훈련을 하다 보면요, 어느덧 농부가 가을의 풍성한 추수의 결실을 거두듯 우리의 말을 통해 복음과 축복의 말들로 풍성한 열매를 맺고 결실을 거둔다는 약속입니다. 마지막으로 골로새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함께 나누실 중보 기도의 내용은요, 빠른 속도와 효과와 효율을 원하는 세상에서 깊이 생각하고 더욱 생각하고 신중한 말을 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셨으면 합니다. 또한 상처로 불평과 원망과 미움의 말들이 있었다면 사랑과 이해와 용서와 화평의 말로 언어로 바뀌어져 나갈 수 있도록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또한 이러한 부정적 습관들이 조금씩 바뀌어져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셨으면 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말과 언어를 주의 거룩한 말씀 위에 담아주시고 우리의 입술과 혀의 말들이 말씀으로 변하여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하고 축복된 말들로 드러나고 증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을 컨트롤하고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겐 참으로 부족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증거하는 입술의 고백과 말들로 풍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